애굽의 고센 땅에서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을요, 그려보면은 15일이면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이 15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게 하셨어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 40년간의 광야 훈련을 시키셔요. 하나님이 낮추시고 시험하는 시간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광야를 왜 통과하게 하신다고요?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해서. 그래야 복이 복인 줄 깨닫는 겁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지난 시간을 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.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이요, 마침내 복 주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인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